간다.
아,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야?
왜?
왜 미나리아가 자리하지? 누나 픽 잘못했어, 누나. 누나 픽 잘못했어. 들어가봐, 누나. 누나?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
파이팅!
먼지야 카운트 한번 세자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
파이팅! 그래 그래.
한조 있어. 한조 있어요. 조심.
라인일벤. 나 아파? 나 아야 아야.
라인 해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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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있는데 죽어 있는 게 이거야. 그 놀랍게도 죽어 있는 게 이거야. 나 계속 줬어.
네.
야, 성범아.
응?
형 피 좀.
어 <laughs> 뭐야 저거? <laughs> 아 이게 우리가 파라에코라서 메르시가 계속 붙어있으니까 나 솔릴이라서 힐이 안 들어가죠.
아니, 견뎌.
이거 왜 이렇게 빨리 뚫리냐?
그니까.
아니 딜러가 다 딜러진이 쓰레기인데.
아, 아, 잠깐만. 존나 더
클로진이 쓰레기래. 미쳤나.
<laughs> 라고 할 뻔. 알겠다. 이제 깨달았어 누나? 우리 라인 왜 저기 있냐? 우리 라인 왜 저기 있냐? <laughs> 내가 봤을 때 나일이 방금 힐 안 들어오는 거 보고 그냥 즐기방으로 마음 먹은 거 같은데. 와, 잘 박는다잉. 가라 나일이! 계속 가 계속 가
뭐야, 위에 한조 있잖아.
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일이 계속 가.
왈, 왈.
나일이 계속 가 계속 가라고 임마.
간다.
아, 나 데리고 가, 나 데리고 가, 나 데리고 가, 이 자식아. 나.
뭐 하세요?
아씨.
<laughs> 아니 다 죽었어. 궁 쓰고 다 죽었어.
몰라.
아니, 우리 에코 궁도 빠졌구나.
아, 힐이 안 들어와.
뭔 일이 안 들어와. 계속 붙어있는데!
뭐래?
이걸 힐 타령을 하네?
<laughs>
1차이.
힐 차이?
뭐 힐 와. 어이가
흘렸어,
아니 조성범 차이.
없냐.
흘렸어, 흘렸어.
뭐라는 거야? 빨리 가기나 해.
힐.
계속 놓고 있어, 계속 놓고 있어, 계속 놓고 있다고.
오케이.
계속 놓고 먼지가 너한테 안 꽂는 거라고. 나 계속 놓고 있다고.
아니.
1 1 1
아니 뭐 자판기도 아니고 우리가 이씨.
힐.
아니 무슨 아니 여러분 진정하시고 언니 언니 안 돼.
1 1 1
힐, 힐.
아니 피도 안 닦았으면서 뭔 일이야.
1.
아, 힐러, 힐 차이, 힐 차이, 힐 차이.
아 죄송합니다. 제발요 여러분 진정.
다리벤 다리벤 뒤 다리벤 뒤 다리벤.
왼쪽에 한 조, 왼쪽에 한 조, 왼쪽에 한 조. 여러분 왼쪽에 한 조. 응 언니 럼.
뭐야? 넌 강해졌다. 뭐야 사라졌어. <laughs>
Moving?
오.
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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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나 차이.
아 조졌다 이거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.
재웠어 재웠어.
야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진짜 연기 지렸다. 진짜 아나가 목숨 건 혼신의 연기 그냥. 아 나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나 데리고 와. 이게 2층에 숨어있다. 2층이 어때? 2층에 숨어있는 거 어때? 2층 2층. 다 조용히 올라와. 다 조용히 위에 있다가.
힐러 차이, 힐러 차이.
야, 야, 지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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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켰어.
야, 들켰다. <laughs>
요.
야, 용 쏘는 거 같은데? 아 씨발 잠깐만. 아니. <laughs> 아니. <laughs>
언니 그 좆됐는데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해 이거 어떡하노?
나가, 싸워!
말하지 마 이러고 있네. <laughs>
언니 가봐. 언니 왜 뒤에 맥클 있당? 어 상대 아나 없당.
어,
괜찮아 우리 잘 버텼다 언니랑 나랑.
아, 아나 차이 지린다.
뭔 소리야 지금 나오는 지금 계속 피려가지고.
역시 럼님이 잘하네. 성범이보다.
뭔 소리야 지금 나오는 지금 돌진 박혀가지고 나노 살리고 있었는데 이씨.
<laughs>
아,
미친놈인가 이거. <laughs> 아니 뽕라인 주니까 이 새끼 그냥
아 뒤로.
아, 아나 차이,
갖다 박고 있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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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나 차이.
아니 힐 밴을 어떻게 풀어 이씨.
<laughs>
아니 진짜 꼴받네 이씨.
새끼 소리 지르는 거 개웃기네.
성범아, 너 지금 소리 지른 거야?
아이씨.
이거 녹화해? 아니잖아. <laughs> 아, 녹화.
힐러 차이, 힐러 차이, 힐러 차이.
거기 누워있어서 해리 형 안 보여.
오케이. 비벼 비벼.
활 비벼, 활 비벼. 뭐야, 어디가?
야, 화물, 화물, 화물.
아, 미안, 너 어디가?
자리 어디 도망가?
아, 당신 탱커야.
언니.
정신 차려.
<laughs>
아나 차이, 기기.
아, 씨.
아나 차이.
아나가 일 안 좀.
<laughs> 메르시.
함께 우린 강합니다.
밖에 치고 빠졌대. 미친 새끼.
<laughs> 저 뭐라는 거야, 저 형은. <laughs>
아.
아나 땄다. 들어간다.
메르시도 땄다잉?
우리 거점 먹을게요. 아, 근데 이거 영상 올려도 재밌을 것 같다.
오, 조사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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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그냥 올려, 그냥 올려, 야발.
못 살려, 못 살려, 못 살려.
그냥 올려. 어차피 우리 욕은 안 했잖아.
맞아. 우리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올려도 언니?
그래, 그래, 욕은 안 했잖아.
맞아.
올리자, 그냥.
언니 올려 그냥.
그래.
꿀잼 만들어. <laughs>
하하. 아, 상훈이 형 생각보다 잘 따네.
아나 차이.
뭐라는 거야, 야. 지금 힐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. H 뭐 있다. 야, 2층 바퀴벌레 소리 나는데?
아니, 저 형 왜 겐지하고 있어?
<laughs> 우리 나는 왜 저기가 있어? <clears throat> 나와 나와 나 거기서 뭐해? 아니 저 새끼 왜 아나로 복제했냐? 야 너도 뽕 받아라. <laughs>
너.
뭐 지나왔어, 뭐 지나왔어.
치명상 누구지?
라인이요.
<laughs> 뭐하지?
관리 잘 받으셨어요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살아왔어요. <laughs>
존나 우리 존나 기묘하게 게임하네. 나 힐 줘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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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나 heal, heal.
아, 나 누웠어.
나 heal.
아, 도망가 도망가.
나 heal.
<laughs> 야, 우리 위도우 해킨다.
미친놈.
<laughs> 가만히 있다.
아니 뭐야 이거?
나 heal.
아니,
없어 이 새끼, 없어 없어.
나 heal.
죽었다고. 아, 죽었다고.
없어 미친놈 없다고.
나 heal.
아, 못 살려.
야 바스티온 꺼내봐. 갈아봐 갈아봐 바스티온 꺼내줘.
나 heal.
아니, 막.
야 너 또 아나로 복제해봐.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
어.
아, 가 임마.
잡어. 못 잡아?
나 heal, 나 heal. 나 heal. 나 heal. 나 heal.
아 미친.
야, 부활해. 뭐해.
너만 꽂고 있어 미친놈아. QQ 따라하지 말고.
야, 야, 겐지 던지고 겐지. 야, 이거 왜 안 돼?
겐지 던졌어. 정면, 정면, 정면.
쉣.
아,
아,
아 뭐야.
아나타이.
뭐해? <laughs>
<laughs> 아니 나 일로 가면 숨어질 줄 알았지.
진짜 이제 던지네. 우리 메르시 원일이라 너무 그렇게 가면 죽는다.
가비.
나 힐.
<laughs> 미친.
내가 미쳤나 진짜?
나 힐.
아 진짜!
<laughs>
아!
아, 나 힐, 나 힐.
저 새끼.
네네.
<laughs> 굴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거 봐. 씨, 끄득끄득.
나 힐, 나 힐.
아니, 미친 새끼.
안 줘, 씨.
오, 잘 묶었는데?
못 살, 아.
개잘 묶었는데?
줄 것이요.
아니, 상훈이 형 뭐함?
그것이 모르고 있네.
<laughs>
아.
잠깐만요, 손님.
진짜 개판이다.
야, 나 아나 붙여서 나 뽕 줘봐. 어, 이건 몰라.
다이벤인데?
뽕 줘봐, 뽕 줘봐.
아니, 늦었다고.
오케이.
아, 지났어. 힐 났어, 힐 났어, 힐 났어. 주방 없어, 주방 없어, 저거. 그래, 나 뽕 고차, 뽕 고차, 뽕 고차.
아.
뒤에 둔피.
<clears throat>
뽕은?
아, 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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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 이 괴물 새끼.
오호. 오호.
힐 나왔어, 힐 나왔어. 아, 나 이러 어디가?
야, 미끄러지듯이 쓱 하고 가네.
야, 김민수, 야, 우리 베이스키, 우리 어로 끌어줄게.
야, 야, 빨리 빼봐, 빨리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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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연기, 연기 중, 연기 중, 지금 연기 중, 지금 연기 중, 지금 연기 중, 연기 중, 지금 연기 중.
엉덩이 흔들어봐, 엉덩이 흔들어봐.
지금 엉덩이 계속 흔드는 중 아나로. 이 정도 연기는 끌어줘야 돼. 아나로 혼신의 연기.
야!
야, 다시 뽕 생기지 곧.
어.
오, 개 잘했는데, 이거?
밀었다. 이길 수 있다.
3대 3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여기서 심해를 든다면? <coughs> 상훈이 여기 시바 어때 시바?
씨발.
<laughs> 정신 뭐라고?
돌아.
아, 발음 개웃기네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간다. 진짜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한다. 딱 봐라.
어디로 갈까? 어디로?
그러니까 일단 그 버스 쪽 지나서 오른쪽으로 가서 2층 먹고 돌아가지고 그냥 2층에서 다 밀어내고.
오케이, 1분 안에 가능한지 모르겠지만.
아, 싹 가능, 싹 가능.
파이팅.
우리 걸렸고, 우리 다 걸렸고.
힐 밴도 나이스.
가자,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간다, 간다. 방벽 들어봐, 방벽 들어봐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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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잘못 갔어.
나 아파, 나 아파, 나 아파.
벌써.
방벽 없음.
뒤에 리퍼.
불사 불사. 불사 없어?
글써 나 잘못 깔았어.
아, 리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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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 야, 바스티온 일로 와. 어디가 임마. 너가 와야지.
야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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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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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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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위에 스페 위에 스페.
야, 여기 리퍼.
이제 탱커 내려가, 이제 탱커 내려가, 이제 탱커 내려가, 탱커 내려가.
난 몰라, 내려간다. 알아서 알아서 밟아줘.
어, 뭐야.
아, 리퍼 뒤에, 리퍼 뒤에 민수야. 하나 둘 셋.
너 죽었어.
아, 하나 둘. 아니 하나 둘 새끼 하나 둘.
<laughs> 야, 성범아, 그거 알아? 그거 상훈이 형이야.
아, 아.
야, 야, 조성범이 근데 한 대 못 맞춘 거 알아? 한 대 못 맞췄다? 어? 내가 봤어.
<laughs> 아니 때렸는데 일어나서 갑자기. 아 뭐야, 나 김민수 줄 알았는데 형이었네.
오케이, 투방벽.
야,
라인 하든 시그마 하든.
신박한 거 뭐 없나?
그러니까 존나 재밌는 거 없나? 아, 한다.
존나 뭐가 없어, 할 게.
아니, 토리로 이거 망치 왜 때릴 때마다 뿅뿅 소리 나냐?
어, 수영장, 수영장. 존나. 소리 안 나?
화이팅 화이팅.
파이팅! 어레이사.
오, 존나 아파.
나 사는 중, 나 사는 중, 나 사는 중. 한번 들어줘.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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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에라이. 아니, 내 앞에 와서 들어줘야지.
야, 너 거기 케어 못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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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.
오케이. 까비. 이 새끼 뭐하냐? 너 뭐하냐? 망치 들고.
아까비. 아, 존나 웃겼네.
시스템 과출력. 적응성 회로 가동.
<laughs>